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배재고등학교 졸업하였고 한양대학교 의예과 학생부 종합 일반 전형에 합격한 안윤도라고 합니다. 제가 대학교에 합격한 이후에 가장 크게 느꼈던 감정은 안도감이었습니다. 한양대학교에서 추가 합격을 받기 전까지는 수시로 지원한 6곳의 대학교에서 모두 불합격을 받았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학교 선생님들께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3년 동안 학교 생활을 많이 도와주셨고 특히 대학교 입시의 면접 준비를 할 때도 많이 도와주셨기 때문입니다. 서울대, 가천대, 한림대 면접을 보았었는데 그때마다 담임 선생님들과 보건 선생님께서 모의 면접을 봐주시는 등 많은 도움을 주셨습니다. 우선 저는 장기간의 목표를 세우고 실천하는 것을 잘하는 편은 아니었습니다. 미래에 가고 싶은 대학교가 공부 동기가 되기는 했지만 당장 이번 주에 해야 하는 과제를 해치워야 한다는 생각이 제 공부의 원동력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단기간의 목표를 여러 개 세워서 공부한 편이었고 특히 사교육의 도움을 많이 받았던 것 같습니다. 또한 스터디 플래너도 몇 번 작성해 보았지만 작심삼일의 전형을 너무 많이 겪었던 것 같습니다. 내신 공부가 위주가 되었고 학교 및 학원 공부를 따라가기만 했던 1학년과 2학년은 자기주도적으로 공부한 것이 거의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스터디 플래너를 조금씩 써보았지만 중간에 포기하기도 했었는데요. 그러나 3학년 때는 수능 공부를 할 때 공부량이 많고 자기주도적인 학습을 해야 되는 시기다 보니까 플래너를 여러 번 사용을 했었고 확실히 공부할 때 도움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또한 고등학교 생활 중 제일 기억에 남는 것은 생기부에 기재할 활동을 한 것입니다. 생기부를 작성하기 위해 저만의 생소한 주제를 찾기 위해 노력을 했던 것이 기억에 남는데요. 특히 논문을 찾아보는 것처럼 자료 조사를 하는데 시간을 많이 보냈었습니다. 제가 졸업한 배재고등학교의 국어 내신 시험은 문항수가 많은 편이었습니다. 따라서 시간이 부족한 경우가 허다했고 문제를 빠르게 풀 필요가 있었습니다. 저에게는 시험 범위에 해당하는 지문과 작품들을 시험 시간 내에 읽고 풀기가 쉽지 않았기 때문에 공부를 할 때 최대한 지문과 작품들을 많이 읽어보는 방향으로 공부하였습니다. 수학 시험은 어려운 문제가 있는 편입니다. 그래서 1학년 때는 어려운 문제들을 맞추기 위해서 고난이도 문제들을 많이 푸는 방향으로 공부를 했었습니다. 초반에는 좋은 성적을 받기도 했었지만 너무 고난이도 문제만 풀고 중에서 상난이도 문제들을 많이 안 풀어본 탓에 다른 친구들은 쉽게 푸는 문제를 많이 틀리고 성적이 떨어질 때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로는 중 정도의 난이도 문제들도 계속 많이 푸는 방향으로 공부를 하였고 안정적으로 성적을 유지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과학 시험은 수능 모의평가 기출문제와 당해 EBS 문제들과 유사한 문제들이 많이 출제되는 편입니다. 그래서 학교 수업을 통해서 기본적인 개념을 완벽하게 다진 후에 기출문제집과 EBS 문제집들을 많이 풀어봤습니다. 여러 권의 문제집을 풀기도 하였고 똑같은 문제집을 5회 정도 풀기도 하였습니다. 영어 시험은 암기의 비중이 큰 편입니다. 우선 단어장에 있는 사소한 뜻들도 출제하기 때문에 단어장을 꼼꼼하게 공부하려고 노력했습니다. 또한 외부 지문 출제가 거의 없었기 때문에 시험 범위에 해당하는 지문들을 반복해서 공부하거나 암기하는 방식으로 공부해야 했습니다. 특히 내용일치 문제 또는 추론 문제가 난이도가 있는 편이라 지문의 디테일한 부분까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였습니다. 수학을 공부할 때는 문제를 바라보는 시각을 넓히도록 노력하였습니다. 주어진 조건과 구하는 것만 보았을 때 풀리는 문제들도 한번 풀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를 완벽하게 이해하려고 노력하였고, 주어진 조건들과 필요 충분적인 말이 무엇일까 생각을 많이 하며 공부해야 하였습니다. 또한 계산 실력을 늘리기 위해 암산을 해보는 연습을 했습니다. 확실히 암산을 연습한 이후로 풀이 방향이나 단계 같은 것이 명확하게 구분이 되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24년도 수능에서 킬러 문항 배제라는 발표를 듣고 수학 공부의 양을 조금 줄였었습니다. 2학기쯤에는 일주일에 100문제 정도를 풀고 수능 전주에 문제량을 늘리는 식으로 공부하였습니다. 문제 풀이량을 줄이고도 수학은 1등급을 받을 수 있었고 그 시간에 다른 과목들의 시간을 투자하였습니다. 저는 국어 실력을 올리기가 힘들다는 것을 많이 느꼈습니다. 국어 선택 과목 중 언어와 매체 선택 과목을 공부하였는데 내신 문법과 수능 문법에서 차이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국어 문법을 내신 때에는 수월하게 한 편이라 약간 간과하기는 했지만 수능 당일에 언매를 풀 때 시간도 많이 걸리고 여러 문제 틀려 아쉬움이 남습니다. 또한 문학이 어려워지는 추세인 것 같아 수능 특강과 수능 완성을 위주로 공부하였습니다. 그러나 시험 당일날 시간이 모자라 문학 한 개 정도의 지문을 못 읽게 되었고 시간 관리를 하는 연습을 많이 해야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우선 시험지를 받으면 이 시험지가 내 대학 또는 재수학원을 결정한다와 같은 잡생각은 최대한 하지 않고 그냥 이 시험을 잘 보겠다는 생각만 하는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수능날 최대한 긴장을 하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자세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수능 당일날은 조금의 근거 없는 자신감을 가져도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와 같은 경우에도 국어를 치른 후에 5문제나 찍었지만 왠지 오늘은 운이 괜찮을 것 같다 또는 그래도 국어시험이 할만했다와 같은 근거 없는 생각들을 했더니 다음 과목 때 덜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또한 탐구를 풀 때 시간 관리가 안 되어 멘탈이 크게 흔들렸었습니다. 남은 시간이 적으면 긴장하게 되고 머리가 굳을 수도 있으니 시간 확인을 최소화하거나 안 하는 방향도 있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실력을 키워 시간 내에 무조건 다 풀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서울대 의대 같은 경우에는 인문학 주제의 면접 문제가 많이 출제되기 때문에 인문학적인 내용들을 학원 수업 시간에 배웠습니다. 자아상, 공동체 역량, 공감 능력, 문제 해결 능력, 다채로움 등이 평가 항목이기에 학원 선생님이 각 평가 항목을 확인할 수 있는 문제를 직접 출제하고 수업 시간에 학생들이 돌아가며 답변을 하는 방식으로 진행하며 대비하였습니다. 또한 의료와 관련된 주제도 많이 다루었었습니다. 면접에서는 각 학교의 평가 항목에 해당하는 역량을 잘 보여줄 수 있는 내용을 논리적인 형식에 맞추어 답하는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모의 연습을 많이 하는 것이 많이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저는 고등학교 1학년 2학기 기말고사 대비 기간부터 구주이배 고등관을 다녔었습니다. 구주이배 모의고사 프로그램을 사용할 때 다른 친구들과 시험 점수를 비교해 볼 수 있다는 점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물론 제가 모의고사를 못 봤을 때는 기분도 안 좋고 불안한 생각도 많이 들었지만 수학을 잘하는 친구들의 점수를 보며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자극을 받을 수도 있었습니다. 심진용 선생님이 좋았습니다. 반 친구들 모두가 해당하는 범위에서 충분히 질문할 기회를 주셔서 빈틈을 많이 줄일 수 있었습니다. 개념 설명도 체계적으로 해주셔서 필기 후 복습할 때도 많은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푸는 문제들을 다 풀면 각자 더 원하는 문제들을 뽑아주셔서 공부할 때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 공부하기 바쁘고 힘들더라도 나중에 되돌아봤을 때 후회하지 않을 고등학교 생활을 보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다양한 경험도 해보고 진로에 대해서 많이 생각해보고 나 자신에 대해서도 생각해보고 책도 읽어보고 그런 것들을 많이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나에게 구주이배란 지도이다.